몇 점입니까?
가수의 실력이신데요.
이거 정말 훌륭하네.
정말 훌륭하네요.
이거 안 보였죠? 보이면 안 됩니다. 점수를 제가 아침에 잠이 좀 덜 깼나? 아, 이런 얘도 전자제품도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나름대로 열심히 장갑을 벗어버려야 되겠습니다. 아, 장갑 때문에 그래. 아, 진짜. 장갑 때문에. 아, 진짜. 그러지 말라니까. 점수를 주려면 제대로 주라. 아, 그 다음에 뭐.
1, 6, 3.
장갑이 안 좋아서 그러냐? 장갑이 안 좋아서 노래가 안 됩니까? 이제 애원해도 소용없겠지. 변해버린 당신에게 내 곁에 있어 달라 말도 못하고 떠나야 이만 추억 같은 불빛들이 흐느껴 우는 이 밤에 상처만 남겨두고 떠나갈 길을 무엇하러 왔던 그 요번엔 점수를 제대로 주면 좋겠습니다. 안 주기만 해. 혼날 줄 알아. 너 내가 이 새벽같이 노래를 부르시는데, 아, 아파서 목소리가 커피를 한 잔 마셔야 되나? 자꾸만 바라보면 미워지겠지. 믿어왔던 당신에게 쏟아져 흐르는 눈물 가슴에 안고 돌아서는 이 발길 사랑했던 기억들이 갈 길을 막아서지만 추억이 아름답게 남아있을 때 미련 없이 가야지. 아, 너무 감정을 잡았나? 아이, 장갑 때문에 그래. 에헤이. 아이. 아, 감정을 너무 잡아버려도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이래서 연습이 필요하다니까요. 이래서 연습이. 제가 이런 것을 굳이 뭐 이렇게 편집을 하지 않는 이유가 인간미를 살리기 위해서. 몇 점입니까?
가수의 실력이신데요.
이거 정말 훌륭하네.
정말 훌륭하네요.
이거 몇 점이야? 95점이네. 아, 역시 가수라 그러면 어떡하니? 요리사 보고 요리사 갔어요. 요리사의 실력이라 그러면 요리사가 어떻게 되겠니? 에이?